자, 이번에는 분사 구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rticiple construction이라고 하고요. 예, 분사 구문입니다. 자, 분사 구문은요. 분사 구문이 무엇이냐면요. 부사절과 주절에서 중복되는 주어와 부사절의 접속사를 생략하고요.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로 변화시켜 작용하는, 아, 사용하는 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복잡하죠, 그죠? 아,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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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좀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뭐를요? 우선 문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부사절하고 주절이라는 게 있어요. 뭐 주절이라는 건요, 자, 중심된 절이라는 뜻이고요. 자, 부사절 나왔습니다. 부사절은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그때 어떻게 해요? 예, 시간이나 장소, 때, 혹은 이유나 원인, 양보 등에 쓰일 때 사용되는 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뭐뭐 할 때, 뭐, 뭐뭐 때문에, 또 혹은 아, 또 한 개 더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만약 뭐뭐라면 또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그럴 때 사용되는 절을 우리가 부사절이라는데, 어쨌든 이렇게 부사절과 주절이 있는데요. 양쪽 절 둘 다에 뭐가 있습니까? 주어가 있는데 뭐가 된다고요? 중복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그리고 그 부사절에서 접속사. 자, 절이 두 개가 있다는 말은 뭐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접속사가 있다는 뜻이죠? 그 접속사와 이 주어를 어떻게 해준다? 생략해준다. 즉 얘네들을 생략해준다. 생략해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부사절에 있는 동사를, 네, 주어를 생략해버렸으니까 이제 동사가 남겠죠. 그 동사를 어떻게 해요? 현재 분사 형태로 바꿔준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이게 지금 개념이긴 한데 이것만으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우리가 꼭 예문을 봐야 하겠죠. 바로 그 이유입니다. 문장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사 구문 역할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보이시죠? When 보이시죠? 그리고 I did my homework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I listened to 아, I listened to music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When I did my homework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나의 숙제를 다 했을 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죠. 그리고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의 접속사 when이 있습니다. 그리고 I listened to music. 나는 무엇을 했다? 음악을 들었었다라는 이 이게 바로 주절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둘 다 보시면 알겠죠? 뭐가 있어요? 중복되는 주어가 있죠. 자, 아까 전에 설명한 것처럼 자, 우선 부사절과 어떻게 해요? 주절이 있고 중복되는 주어가 있을 때 어떻게 해요? 부사절에 있는 접속사와 그 다음에 중복되는 주어 이것을 어떻게 해준다? 자, 이렇게 우선 생략해 줍니다. 또 여기 있는 주어를 생략해 주고요. 동사를 어떻게 해준다? 현재 분사 형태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did가 아니고 did의 현재 분사 doing으로 바꿔준다는 겁니다. did에다 ing 붙일 수는 없어요. 왜요? 여러분 현재 분사 기억하시죠? 현재 분사는 뭐라고요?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doing my homework, I listen to music 라고 이렇게 문장을 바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문장이 바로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분사 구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현재 분사 보이시죠? 예. 자, 다음 또 다른 예를 한번 볼까요? 자, 시간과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를 활용할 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이라고 쓰이는 접속사가 사용될 때가 있고요. 또는 while이라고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시간을 나타낼 때가 있습니다. 또 after 해서 뭐뭐 하는 후에라고 하는 때를 나타낼 또 아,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쓰일 때도 있겠죠. 예, 이렇게 when, while, after이라고 하는 시간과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를 사용한 부사절을 한번 부사절과 주절에 있을 때 분사구문 만드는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when I talked on the phone, I heard my mom calling. When I talked on the phone, I heard my mom calling. 자, 뭐죠? 내가 뭐 할 때 talk on the phone. 전화로 이야기하는, 이야기했을 때 나는 뭐라고요? I heard my mom calling. 나는 들었어요. 나의 엄마가 어떻게 한다고요? calling 하는 것들을 들었다. 나에게 전화한 것들을 들었다. 전화한 것들을 들었다. 라고, 아, 나는 나의 엄마가 나를 부르는 걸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죄송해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우선 시간 부사절의 접속사와 함께 중복되는 주어를 어떻게 한다? 자, 생략합니다. when과 I를 생략해서 이렇게 talk 단어를 talking이라고 바꿔주게 되겠죠. 그래서 talking on the phone, I heard my mom calling. 내가 전화를 했을 때 나는 나의 엄마가 나를 부르는 걸 들었습니다. 라는 표현이겠죠. 이해되셨죠? 네. 이게 바로 현재 분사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볼게요. 이번엔 이유와 원인의 접속사로 사용된 부사절을, 부사절이 있는 어, 분사 구문을 한번 볼게요. 우선 이유와 원인 좀, 이유와 원인 접속사 because가 있습니다. 뭐뭐 때문에, 또 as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뭐 때문입니다. 자, 문장 볼게요.
Because I was hungry, I ran to the school, uh, I ran to the school cafeteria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는 배가 매우 고팠기 때문에 나는 어디로? 학교 매점으로 달려갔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이것도 좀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요? 자, 중복되는 주어가 있죠? 그러면 생략해야 되겠죠? 자, 다 생략되고 남은 건 뭐죠? was가 남았죠? was의 동사 원형은 be죠. 거기다가 ing를 붙여서 being이 됩니다. 그래서 being hungry, I ran to the school cafeteria가 되는 겁니다. 자, being이 바로 뭐가 된다고요? 현재 분사가 되겠죠. 자, 다음 볼게요. 이번에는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사용된 부사절입니다. 자, as 뭐뭐 하면서, 자, 그 다음에 또 while 뭐뭐 하면서 라는 표현이죠. 자, 한번 볼게요. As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I talked with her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요? 길을 걸어 내려오면서 뭐 한다고? 나는 그녀와 이야기를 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죠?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표현일 때, 자, 어떻게? 마찬가지로 중복되는 주어를 그리고 접속사를 생략해주고 남아있는 뭐죠? was를 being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being walking down the street 하면 되는 거겠죠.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보면 as 아까 전에 썼을 때 그 뭐뭐 때문이다, 때문이라고 쓰이는 접속사 있죠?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while도 아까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시간 나타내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와 또 구분을 해 주셔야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네, 다음 보겠습니다. 예, 여기 현재 분사라는 거. 자, 다음 또 예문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는 양보의 접속사가 들어가 있는 부사절입니다. 자, although 그러면 비록 뭐뭐이지만 이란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고요. 또 though도 마찬가지지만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라는 거 이해하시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음 볼게요. 자, although I was angry, I tried to understand her. 자, 비록 I was angry, 화가 났지만, 화가 났었지만 I tried, 난 노력했었어요. 어떻게? 그녀를 이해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라고 할 때, 자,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들 익숙해지시죠? 이제 이처럼 문장을요, 자꾸 반복해서 보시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연습을 해 보시면요, 익숙해지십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생략이 되겠죠? 그러면 was는 어떻게 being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being angry가 되는 거겠죠. 자, 빠르게 이것도 현재 분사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의 부사절입니다. 자, 보이시죠? If 뭐뭐라면 이라고 하고 또는 예, if 뭐뭐 한다면 이라는 표현인데, 자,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요. If you turn to the left, if you if you turn to the right, you will find the park. 만약에 너가 turn to right, 오른쪽으로 돈다면, 그 길에서 오른쪽으로 돈다면 너는 공원을 발견할 수 있을 거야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마찬가지로 중복이 되니까 자, 생략하고 그 다음에 turn을 turning이라고 했죠. Turning to the right, you'll find the park 하고 하면 됩니다. 하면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 turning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렇게 해서 여러분 분사 구문에 대한 설명이 어, 마치게 됐습니다.